합의를 도와주는 기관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수사관 본연의 업무는 아니에요. 재판처럼 뭐 이 회, 삼 회 조정기일 계속 잡고 뭐 심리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한 번으로 끝나는 게 대부분이에요. 저는 뭘 준비해야 되나요? 이 두 가지를 많이 물어보시는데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나뿐인 변호사 하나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형사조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쉽게 말해서 합의를 좀 도와주는 절차예요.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원칙은 당사자가 직접 합의를 해야 돼요. 그래서 보통 형사사건이 경찰에서 일 차 수사를 하고 그 다음에 검찰에 송치가 되고 검찰이 혐의가 있다고 판단하면 기소를 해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되잖아요. 그러면 이 형사조정은 어디에서 이루어지냐? 이 검찰에서 이루어지는 절차예요. 경찰은 이제 수사를 하는 기관이지 합의를 도와주는 기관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수사관 본연의 업무는 아니에요. 이제 경찰 수사관님이 해주실 수 있는 거는 연락처 전달해주는 거, 거기까지가 이제 경찰에서 수사관님 해줄 수 있는 거고, 뭐 검찰도 마찬가지고요. 형사사건 전 단계에서 국가기관이 가해자랑 피해자 간의 합의를 도와주는 절차는 이게 유일한 절차인 거죠. 형사조정 절차. 이 형사조정은 내가 요청한다고 다 보내주는 거는 아니고 양 당사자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. 양 당사자의 동의가 있어야 돼서 이제 가해자 입장과 피해자 입장에서 모두 다 동의를 해야만 형사조정을 갈 수 있는 거고, 가해자만 보내달라고 하더라도 피해자가 원치 않으면 할 수 없고요. 피해자가 나 합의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가해자가 자기 그냥 합의 안 하겠다, 처벌받겠다 하면은 갈 수 없는 절차고, 그리고 다른 하나는 주임 검사가 이거를 형사조정으로 보내겠다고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. 가해자랑 피해자 원한다고 해서 다 보내주지는 않고 형사조정을 통해서 원만하게 합의를 하는 게 상당한 사건인 경우에만 보내줘요. 합의를 한다고 하더라도 중하게 처벌해야 되는 강력범죄는 형사조정이 잘 보내주지 않고요. 그런데 중하게 처벌하는 범죄라고 하더라도 금전적으로라도 배상을 받는 게 피해자 보호를 위해서 중요할 때도 있잖아요. 또 이제 그러한 고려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형사조정을 보내주기도 하고요. 그러니까 이 형사조정은 내가 검찰로 간 사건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하는 거는 아니고 검찰로 송치된 사건 중에 일부만 형사조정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형사조정을 하게 된 가해자 입장에서든 피해자 입장에서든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은 그거예요. 형사조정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저는 뭘 준비해야 되나요? 이 두 가지를 많이 물어보시는데, 일단 검사실에서 형사조정을 회부를 하면은 짧게는 몇 주 안에, 길게는 뭐 한 달 이후에 형사조정 일자가 잡혀요. 조정 일자에 보통은 출석을 하고요. 피해자인 경우에는 출석하지 않고 전화로만 조정에 임하는 경우도 있고, 그거는 두 가지 방법 다 무방하고요. 그래서 이제 조정 기일이 되면은 담당 수사관이 그 합의 조건을 조율을 해줘요. 그럼 나는 뭘 준비해야 되느냐? 내가 어떠한 합의 조건을 제안하거나 어떠한 합의 조건을 받아들일지 내 합의 조건을 생각을 해놓으시면 돼요. 그러면 그 합의 조건이 뭐가 있느냐? 이제 제일 많은 거는 이제 금전 조건인 거죠. 금전적 합의니까. 그 외에도 이제 뭐 사과라든지 뭐 부가적인 다른 조건을 생각을 할 수도 있고, 그걸 형사조정 절차에서 제안을 할 수도 있어요. 조정 조건에 동의하면 이제 조정이 성립이 되는 거고, 대부분은 그 첫 번째 기일에 이 금액에 대해서 서로 좀 이견이 있으면 어느 정도 조율을 하다가 그게 잘 안 된다, 재판처럼 뭐 이 회, 삼 회 조정기일 계속 잡고 뭐 심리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한 번으로 끝나는 게 대부분이에요.
이런 것들을 미리 정해놔야 가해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조정 절차에서 원활하게 조정이 돼요. 그럼 이제 가해자분들이 또 많이 물어보시는 거는 어, 이게 조정이 됐어요. 그러면은 저 이제 처벌 안 받나요? 끝나나요? 라고 물어보세요. 그런 거는 아니고요. 합의가 원만하게 된다. 그럼 이제 조정 성립인 거고, 합의가 안 된다. 그러면 이제 조정 불성립인 거예요. 이거는 그냥 이 조정 절차의 결과인 거고, 이 조정이 성립되거나 불성립되었다라는 거를 이거는 모두 다 다시 수사검사실로 돌아가요. 결과적으로는 수사검사실에서 똑같이 처분을 다시 마지막에 해요. 최종 처분을 하는 거고, 반의사 불벌죄나 친고죄 아니어서 합의하더라도 처벌을 하는 범죄다. 이런 경우에는 이 조정이 된 거를 고려해서 기소유예 선처를 고민하거나 아니면은 기소를 한다고 하더라도 양형상 고려를 하는 거죠. 형사소송 절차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